네, 안녕하세요. 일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오늘 골드에서 지금 오백구십, 한 육백, 한 칠백까지도 가겠네요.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여기 지금 골드의 십 분봉 차트입니다. 가운데 중앙선 있죠. 이게 청색선 중앙선. 근데 아침부터 어떻게 됐죠? 빨간색 현재가가 높게 출발했죠. 그래서 중앙선을 깨기 위해서 계속 흘러내리죠. 아직도 안 깨졌어요. 중앙선 깨질 때까지 다 하락이 빠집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락 추세가 나올 때는 이 스토캐스틱의 고점을 잡아야 됩니다. 근데 이것 보고 고점 잡기 힘들죠, stochastic. 근데 이 가운데 있는 위치 지표 있죠. 이게 stochastic의 위치 지표와 똑같습니다. 이 녹색 구간이 고점입니다. 녹색 구간이 고점. 이게 stochastic 고점이죠. 네, 그럼 계속 흘러내리죠, 이렇게. 네. 이걸 한번 오 분 봉을 볼까요? 잠시 볼까요? 이게 지금 십 분 봉인데 오 분 볼까요? 네. 나오죠? 네, 아침에, 오늘 아침에 여덟 시, 아홉 시, 그러니까 일곱 시부터 시작하죠, 장이. 해외 선물이. 아홉 시, 열 시 좀 나오죠? 이때부터 이렇게 중앙선이 밑에 깔려있죠. 이렇게 청색선이. 빨간색 현재가가 이렇게 떠 있습니다. 굉장히 이격이 높죠? 그러면 이건 장 초반부터 무조건 하락 추세라는 걸 알 수 있죠. 왜 그러냐면 이 빨간색이 중앙선을 깰 때까지, 중앙선 깰 때까지 계속 흘러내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스토캐스틱의 고점을 잡으면 계속 이렇게 저점을 깨고 내려가죠. 이렇게. 근데 이게 녹색 구간이 올라간 자리가 stochastic 고점입니다. 계속 흘러내리죠. 여기서 녹색 구간 올라가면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네. 장 초반전부터 추세를 바, 바로 할 수 있죠. 그럼 또 다른 종목도 봅시다. 네, 일본 엔화 볼까요? 네, 이거 보십시오. 지금 아침에 지금 여기 보시면 바닥에 출발했습니다. 아침 여기서 바닥에 출발했죠. 그러나 이 빨간색 현재가 바닥에서 계속 놀다가 이렇게 다 지금 이렇게 중앙에 쓱 올라가고 있죠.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대응하라 했죠? 중앙선을 통과할 때까지, 여기를 통과할 때까지 계속 상승입니다. 상승 추세. 상방 추세죠. 그럼 이럴 때는 이 스토캐스틱의 파동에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이것이 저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 저점을 이것 보고 잡기 힘듭니다. 이것 보고 잡기 힘드니까. 가운데 있는 위치 지표 있죠. 이게 노란색 구간이 stochastic 저점입니다. 노란색 구간 저점이죠. 또 여기도 노란색 구간이죠. 또 여기도 노란색 구간이죠. 그러면 이게 stochastic 저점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럼 계속 올라가죠. 이렇게. 또 올라가고 올라가고. 네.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다른 종목도 볼까요? 보시면 지금 일본 엔화 봤기 때문에 다른 종목 봅시다. 네, 에스앤피 볼까요? 에스앤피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오늘 아침에 여기서 에스앤피 시작했죠? 여기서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부터 아침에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에스앤피가 시작했는데요. 가운데 청색선 여기 있죠. 이렇게. 여기 청색선 가운데. 근데 빨간색 현재가 이렇게 위에 있죠. 그러면 중앙선 깨기 위해서 계속 내려갑니다. 밑으로. 네, 하락 추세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렇게. 그래서 중앙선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죠. 어제도 여기가, 여기가 지금 여기 가운데 저항, 여기 중앙선 있죠. 그러면 빨간색 현재가가 이렇게, 이렇게 밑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 아침부터, 장 초반부터 중앙선 위에 출발했기 때문에 하락 추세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스토캐스틱의 고점을 잡으면 이 고점에서 결국 밑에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면 이것 보고 스토캐스틱의 고점을 잡기 상당히 힘듭니다. 근데 이게 녹색 구간 올라간 자리가 다 고점입니다. 네, 다 고점이죠. 이렇게. 그럼 결국에는 밑에 떨어지죠. 이렇게. 좀 떨어지죠. 네. 그래서 여기서 매도 잡으면 밑에 떨어지고, 여기서 매도 잡으면 밑에 떨어지고, 여기서 매도 잡으면 밑에 떨어지고, 이렇게. 그러죠. 그래서 결국에는 중앙선 깨고 밑으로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장 초반전부터 중앙선 위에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와 있으면, 이런 게 나와 있으면 무조건 고점 출발입니다. 고, 고점 출발이니까 그 무조건 하락 추세가 나오죠. 하락 추세. 네. 무조건 하락으로 계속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죠. 중앙선 깨질 때까지 계속 쭉 빠집니다. 다른 거 봅시다. 여기도 보시면, 여기 종목 보시면요. 유로, 골드, crude oil, 호주 달러, 항셍 다 있죠. 나스닥도 있고요. 한번 오일 볼까요? 네, 오일. 네, 아침에 crude oil이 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시작했는데 여기서부터 아침 시작했죠. 아침에 중앙선 위에 출발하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청색이 나와 있죠. 가운데 이렇게 있고 빨간색이 중앙선 위에 있죠. 그러면 결국 중앙선 밑에 떨어지죠. 이렇게 중앙선 위에서는 계속 이렇게 밑에 떨어집니다.
그러면 스토캐스틱의 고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이게 녹색 구간에 올라간 자리가 안 보이죠. 여기서 녹색 구간 나왔죠. 네, 이렇게 정확하죠. 여기 스토캐 고점이고 이렇게 매도 잡으면 뚝 떨어지죠. 또 여기서 살짝 올라갔죠. 네, 여기서 살짝 올라갔다 또, 또 한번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또 한번 떨어졌죠. 이렇게. 여기도 지금 어떻습니까? 중앙선 위에 올라갔죠. 여기 고점이죠. 여기가 어디죠? 스토크 고점이죠. 여기, 여기 중앙선이 청색 박스죠. 그럼 여기도 매도 잡아야 됩니다. 또 떨어집니다. 이렇게. 당연히 떨어지게 되죠. 이렇게. 네. 어제도 보십시오. 어제도. 여기 어제 보십시오. 중앙선 여기가 있죠. 이렇게 중앙선 쭉 있죠. 근데 빨간색 위에서 계속 놀다 막판에 뚝 떨어져 버려요. 이렇게. 그러면 스토캐스틱 고점. 녹색 구간이 다 고점입니다. 결국 다 밑으로 떨어지죠. 이렇게. 네, 계속 떨어집니다. 이렇게 고점만 잡으면 이게 다 녹색 구간에 있는 자리 고점이죠. 다 고점이죠. 네. 결국에는 밑으로, 밑으로 뚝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아침부터 장 초반부터 이게 중앙선 위에 출발하는지 아니면 이렇게 바닥에서 밑에 출발해 중앙선 이렇게 쭉 올라가는지 이것만 정확하게 잡아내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 브이아이피 차트를 보고 이걸 초반전부터 바닥에 출발했냐 아니면 고점 출발했냐 이런 경우는 완전히 중앙선 위에 딱 떠 있죠. 그럼 무조건 하락 추세죠. 그러면 스토캐스틱 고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녹색 구간을 올라간 자리가 다 고점입니다. 결국에는 밑으로 쭉 빠져버려요. 또 여기서 녹색 구간 올라가면 떨어지고 여기 녹색 구간 올라가면 떨어지고 아직도 중앙선 위에 있죠. 네, 그래서 추세를 여러분들이 파생 상품을 하시면서 이 추세를 반대로 거꾸로 들어가면 무조건 까먹습니다. 그것도 잘못하면 크게 까먹죠. 거기다 또 물타기까지 계속 빠지는데 여기서 계좌를 계속 물타기 하다 보면 나중에는 수백만 원 까먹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저희 이제 브이아이피 차트 보시면 여기 모든 종목을 다 볼 수 있죠. 이렇게. 그리고 스페셜 들어가시면 저장 화면 있죠. 이 안에 전부 다 세팅해 놨습니다. 국선, 나스닥, 홍콩 항셍, 엔화, 에스앤피 다 있죠? 네, 오 일까지. 한번 국내 선물 볼까요? 네, 국선 차트 한번 보시죠. 네, 국선 차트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요. 네, 오늘 아침에, 지금 여기 출발했죠? 아침 여덟 시, 아, 아홉 시, 아홉 시 반, 열 시 나오죠. 시간이 나오죠. 아침에 중앙선 위에 출발했죠. 중앙선. 빨간색이 중앙선 위에 있기 때문에 청색 박스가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죠? 스토캐스틱의 고점을 잡아야 되죠. 고점. 결국 이런 자리가 고점이죠. 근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떨어져 버려 이렇게. 여기서 잡았더니 떨어져 보고, 여기 잡았더니 결국 떨어져 버리죠. 네. 그래서 이렇게 중앙선 위에 청색 박스가 나와 있는 상태로 다 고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스토캐스틱 고점이 다 녹색 구간이죠. 잡으면 떨어지고 또 잡으면 또 떨어지고 이렇게. 그래서 떨어지죠. 네. 여기 잡으면 떨어지고 잡았더니 떨어지고. 네.
이런 것만 잘 보시면 됩니다. 아침에 이렇게 중앙선 위에 청색 박스가 나온지, 아니면 아침부터 이렇게 바닥에서 딱 붙어, 여기서 여기 바닥에 붙어 있는지 이것만 보시면 돼요. 바닥에 붙어 있으면 여기가 만약 아침이라면 바닥에 붙어 철거했죠. 그럼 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중앙선 쭉 올라가죠. 가운데로 쭉 올라가죠. 그럼 여기는 계속 상승 추세니까 매수만 해야 되겠죠. 네, 만약에 아침에 여기서 시작했다면, 그러면 여기서 노란색 잡으면 올라오고, 잡으면 올라오고, 잡으면 올라가죠. 이렇게. 네. 뭔지 알죠? 굉장히 쉽죠? 네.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파생 상품에서는 방향입니다. 추세 방향을 초반에 잡아야 됩니다. 다 올라간 상태에서 막판에 잡으면 늦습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예, 하락 중에 있죠? 여기 중앙선 깨질 때까지, 여기를 깰 때까지 빠집니다. 네. 그래서 저희 방에 예, 브이아이피 회원 가입하시고 실거래를 하시면 브이아이피 차트 깔아드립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설치하면 영구적으로 씁니다. 영구적으로. 네, 한번 설치하면 영구적으로 씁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 그 아프리카, 아프리카 티비 그 프리캡 있죠? 프리캡의 홍진영과 놀부선생 방송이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안내드릴게요. 홍진영과 놀부선생 방송했죠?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프리캡. 아프리카 티비에 있는 프리캡. 네, 여기 들어오시면 저희 관련된 모든 동영상과 정보가 다 있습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